무엇을 위해 성도는 구하고 기도해야 됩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마음에 원하는 바, 마음에 바라는 바, 간절히 소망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기를 위해서나 아니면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먼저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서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 내 영혼의 풍성한 삶이 일어나기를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풍성한 삶의 축복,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모든 것을 손에 쥐고도 불안해하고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염려하고 만족이 없는 오늘 우리의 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는 개인이나 가정에 풍성한 삶이 일어날 때 거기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깨닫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과 함께 부흥이 일어날 때 교회의 평안이 일어나고 교회 안에서 행복이 일어나고 교회가 잘되고 부흥될 때 우리 가정에도 기쁨과 감사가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사도행전 4장 33절 이하에 보면 오늘 본문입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이 말은 복음을 전했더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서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들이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가난한 자에게 다 주었다. 무슨 말입니까? 아니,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부활을 증언하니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더라 그랬습니다. 은혜를 받을 때에 교회가 은혜가 되니까 가난한 자가 없어졌더라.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난하게 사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흥과 축복, 심령의 부흥과 교회의 부흥과 오늘 우리 현장의 축복의 삶은 관계가 있습니다. 사도들이 가난한 자에게 재물을 나누어 주고 돈을 준 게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심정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교회 안에 복음의 능력이 일어나고 부활의 놀라운 감격과 그 구속의 은혜가 일어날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은혜가 될 때 교회 부흥이 일어나고, 교회 부흥이 일어날 때 가난한 자가 물러가더라 그랬습니다. 부흥과 축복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 오늘 예루살렘 교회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만이 가지는 특권이 아니에요. 오늘 근대에 와서도 영국의 청교도들이 이 복음을 붙들고 핍박을 피하여 신앙의 자유를 찾아 항해를 했죠. 그래서 그들이 어디를, 저 북미 대륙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황금을 찾아서 항해를 했지 않습니까? 엄연히 다릅니다. 한쪽은 남미요, 한쪽은 북미입니다. 바로 오늘 청교도들이 복음 들고 찾아간 이 청교도들, 황금이 아니에요. 복음 들고 떠난 이 청교도들의 항해는 북미, 오늘 세계 최고의 강국 미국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성도는 축복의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고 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정작 영혼 잘 되는 일을 위해서 내 신앙의 삶을 위해 기도하고 이 영적인 문제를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느냐는 겁니다. 복된 삶을 우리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의 능력을 무시하고 부활을 증언했다는 이 복음을 무시한 채 이기적이고 소극적인 교회 생활을 맴도는 사람들, 그들에게 어떻게 축복이 있겠느냐고요. 여러분, 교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먼저 생각할 것은 성령의 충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사도행전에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그 발자취로 꽉 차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빌립이 그랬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돌에 맞으면서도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며 저들이 악하고 돌을 던지지만 몰라서 그러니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바울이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이 위대합니다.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죄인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의 내적 충동과 성령의 간섭함이 없이는 절대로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말씀이 선포되지만 여러분들의 내적 충동과 내적 자극과 내적 마음에 간섭하고 감동하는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말씀이 축복이 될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시대마다 복음의 능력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은 다 성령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대학을 나오고 머리 좋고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장로, 집사, 목사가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 시대 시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갔던 거 아닙니까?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그건 원래 저 불황무식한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고 먹고 사는 그런 생업이 어부예요. 그런 베드로, 정말 용기는 있었어요. 예, 사는데 용기는 있었고 담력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 그 안에 성령이 없을 때는요, 용기나 결단이나 그런 어떤 배짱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성령 없을 때는 십자가 진다고 큰 소리 쳤지만 예수님 부인하고 제갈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자기 몸을 먼저 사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고 교회 다녀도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기고 교회에 어두운 그늘이 올 때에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자기 몸부터 사려요. 사람 눈치 살펴요. 신앙이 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성령 없으면 십자가 질 수 없습니다. 입으로 아무리 정의를 말하고 입으로 아무리 옳다 남을 정죄하고 심판해도 성령이 없으면 하나님의 일을 바로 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 길, 사명의 길, 이것은 어떤 의지로 가는 게 아닙니다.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그랬지요. 사명의 사람들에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스승을 잃어버린 패배감, 예수 따라가려고 하다가 부인하고 십자가 문턱에서 뒤로 도망 나온 정말 허탈감과 어두움에 사로잡힌 그런 날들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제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를 추종하고 따르던 제자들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유대주의자들의 그 핍박, 박해 때문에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절망의 늪에 헤맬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방치해 두지 않습니다. 오늘 성령의 강림이 약속됐잖아요. 사도행전 1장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오순절 날에 성령의 강림은 폭발적인 능력으로 그 도망다니고 숨어있는 비겁한 사람들, 예수 부인하고 제갈길로 갔던 그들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 성령 충만하여 증인의 삶을 살라고 하는 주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은요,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어디에요? 목숨을 걸었습니다. 오늘 이 증인이라는 말은 뭡니까? 증인이라는 헬라 말은 순교자라는 뜻이에요. 순교자. 순교의 각오 없이는 바른 증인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사도들이 성령이 충만했을 때요, 지금 오늘 성경의 배경은 뭐냐? 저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소문이 흉흉하게, 야, 예수 따라다니던 베드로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저 기적을 일으키는데 앉은뱅이도 벌떡 일으키더라. 그 사람이 돌아다니고 있지 않나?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과 이 제자들을 잡아간 거 아닙니까? 유대 교권자들이. 그래서 그 사실을 더 전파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더 소문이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들을 입을 막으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불러놓고 아주 베드로를 추달하고 압박을 가하고 위협을 가하고 그래 풀어줬잖아요. 그래 풀어줬더니 그런 핍박과 억압 속에서도 이 베드로가 제자들이 풀려났을 때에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3일 만에 부활했다고 오늘 성경 부활을 증언했다 안 그럽니까?
복음의 역사는 순탄한 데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부활의 영광이 일어나듯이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성도의 길도 그렇습니다. 영광 영광 승리 승리만 말하지 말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갈 줄 아는 그 믿음이 영광의 주님을 만나게 하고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여기 베드로와 제자들은 목숨을 걸었습니다. 증인 보고 들은 대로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부활의 주님을 본대로 그대로 증언을 했습니다. 부활을 증언하니 은혜를 받더라. 믿습니까? 사도들이 대제사장들에게 잡혀갔다 풀려났습니다. 그렇으면 하나님, 저 유대 교권자들 마음을 좀 이렇게 너그럽게 하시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굴하지 않고 담대히 뭐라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게 해 주옵소서. 저들은 복음 전하는 걸 막으려고 했지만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의 기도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좀 어려우면 이 눈치 저 눈치 봤다가 슬쩍 이쪽으로 기웃거리고 저쪽으로 슬쩍 기웃거리는 믿음의 중심이 없는 사람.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아십니다. 신앙은 목숨 걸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주의 가신 길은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무엇이 교회를 위하는 일이고 진짜 주님 앞에서 내가 바로 사는 일인가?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핍박에 불려가서 추달받고 그렇게 신문당하고 나왔지만 저거 어떻게 했습니까? 31절에 빌기를 다했다 그랬어요. 빌기를 다했다는 말은 이거는 뭐 바로 목숨 건 기도예요. 비는 게 뭡니까? 살려달라. 야곱이 얍복강에서 형 에서가 칼을 갈고 20년 동안 벼르고 기다리는데 야곱이 살려달라 여기에 슬슬 하나님 살려줄란가? 하나님 살려주면 주고 말라 마세요, 이겁니까? 주여 살려주십시오, 안 그러면 죽습니다. 이게 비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빌기를 다 했다는 말은 빌 수 있는 데까지 다 빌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기도, 그 핍박 중에도 그런 기도, 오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정말 그런 기도와 그런 눈물과 그런 십자가의 아픔을 같이 나누고 있느냐. 하나님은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성령은 우리를 감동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지난날 어제까지의 실패나 패배의식을 더 우리 마음속에 머물게 하면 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내게 깨달음 주시는 바로 이 순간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복음으로 일어설 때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되고 오늘 우리 가정과 자신이 살아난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도 여러분, 담대하게 복음 전하는 황금교회 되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정말 태신자 작정하고 무슨 바람이 불어도 교회의 본능과 교회의 사명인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더니 은혜를 받고 가난한 자가 없었더라 안 합니까? 오늘 복음 전하는 교회에, 복음 전할 때, 사도들이 복음 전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돈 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이름 복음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벌떡 일어나 걸었습니다. 기적입니다. 복음 전할 때, 예수 전할 때 기적도 일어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기적이 얼마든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 그때만 있고 지금은 없습니까? 그러면 지금 교회는 죽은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목숨 걸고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제 사명입니다. 나는 무너져 죽어도 우리 성도들은 말씀 안에서 바로 세워야 안 되겠나? 우리 성도들은 잘 돼야 안 되겠느냐? 그런 마음입니다. 기도만이 오늘에 얽히고 헝클어지고 잘못된 거 풀어가는 해법입니다. 회복과 부흥을 주는 열쇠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교회 부흥은 교회 부흥으로 오늘 성도의 축복의 현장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교회 역사 이래 쉴 새 없이 고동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하는 것, 복음 전할 때 부흥 일어나는 것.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 같은 선교사를 먼저 언제 파송했습니까? 안디옥 교회가 복음받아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교회가 부흥될 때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 또 교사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 니게르를 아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니엔과 및 사울이라. 여러 인종이 나옵니다. 여러 신분과 계급이 나옵니다. 그런데 복음 전하는데 선교하는 데는 하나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복음 전하자 선교하자 하는데 여기에 반대하고 여기에서 뒤로 물러서고, 이거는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각각 모든 사람들의 영역이 다르지만 복음 운동하는 데는 하나가 돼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선교사까지 파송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사람은 바로 이렇게 하나 되기를 힘쓰는 것. 기도하는데 하나 되고 전도하는데 하나 되고 선교하는데 하나 되기를 힘쓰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3절에 뭐라 그럽니까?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데 그걸 힘써 교회가 지켜야 된다, 그 말 아닙니까? 예루살렘 일곱 집사들, 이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 사도들 복음 전하는 일이 하나가 됐습니다. 목사, 장로, 우리 성도 모두가 복음 전하는데 하나가 돼야 됩니다. 복음 전하는데 하나 되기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복음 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각각 서로 다른 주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가족들입니다. 나와 같지 않다고 해서 너를 배척하거나 너를 욕하거나 상처 주면 안 됩니다. 교회는 그렇습니다. 내가 부족하고 믿음이 약하다 해서 또 너를 부정하면 안 돼요. 성령님은 믿음 안에서 우리를 한 가족이라, 하나라 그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 되면 교회 부흥과 축복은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 기도하고 섬기는 일에 하나 되고 전도하는 일에 하나 될 때 교회 부흥과 함께 은혜가 일어나고 핍절한 자가 하나도 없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빌기를 다하매, 오늘 그랬잖아요. 기도만이 우리 성도의 해법입니다.
상황이 절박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배경이 유대 교권자들의 극한 핍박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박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완전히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교회는 베드로를 중심해서 빌기를 다했다. 우리 교회를 엄습하고 우리 가정을 엄습하고 헝클어 놓는 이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듯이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용히 주여 주여 개가 될 일입니까? 빌기를 다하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초대 교회가 핍박 때문에 위축된 것이 아니라 그 핍박 때문에 도망쓰고 뒤로 물러간 것이 아니야. 더 예배도 적극적으로 앞에 나와서 은혜 받고 예배를 준비하고 더 기도하고 더 전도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이 더 가중될 때 기도로 맞섰습니다. 빌기를 다하면서 맞섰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성도의 무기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무기예요. 오늘 기도 내용도 그렇잖아요. 기도 내용은 오늘 4장 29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을 굽어 살피시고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저들이 저를 악하게 해도 핍박해도 저들을 굽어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종들로 하여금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 주옵소서. 핍박 중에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기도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오늘 4장 33절 이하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사람이 팔아 판 것을 값을 가져와서 나누어 줬다 그랬습니다. 교회 부흥은 성도의 경제를 윤택케 하는 힘이 있습니다. 교회가 어지러우면 가정도 어지럽지 않습니다. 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빌기를 다해야 됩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로 우리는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담대히 복음 전하는 일에도 하나가 됩시다. 교회의 회복과 부흥이 분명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경제 부흥도 따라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만이 해법입니다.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빌기를 다하는 기도의 능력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